첫 번째 섹션 오른발 앞으로 오른발 n 왼발 u 오른발 앞으로 포드 코인 사인 o a d Uruba r 오른발 앞으로 b 드 Road, u r 왼발 앞으로 step, 기본, a d Uruba Road, u 이 u b a r 섹션 왼발로, 오른발로, 왼발 앞으로, 보드 포인, 사이드 포인, 왼발 앞으로, 허드 셔터 스텝, 보드 투게더, 포드, 맘버터, 오른발, 보드랑리커버 오른쪽으로, 4, 4분의 1. 섹션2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4, 5, 6, 7, 8, 왼발 앞으로 크로스 스텝, 오른발 사이드 코인, 오른발 앞으로 포어드 스텝, 왼발 앞으로 킥코스터 스텝, 왼발 떼, 두개더 보드 스텝, 오른발 앞으로 포어드 스텝, 왼쪽으로 기본, 이번엔 이 세션 3, 카운트 가겠습니다. 앞으로, 배 앞에. 다시 왼발 왼쪽 다의 원활 방향으로 힙펌프, 앞으로 푸시, 배 푸시. 재즈 박스 텝 오른발, 크로스, 배사인드 모든 스텝 세션 4 카운트 하겠습니다. 원앤 n d two, t h r e

A. No tag and o no 감사합니다.